Bonjour à tous! 안녕하세요 여러분, 나영 선생님이에요. 오늘 영상에는 다소 과격한 표현이 나옵니다. 그리고 비속어는 최대한 쓰지 않는 게 바람직하지만 외국어 공부에서는 꼭 알아둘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. 비속어 사용을 권장하지 않습니다. 시작은 이렇습니다. 며칠 전부터 넷플릭스 시리즈인 House of Cards를 프랑스어 자막을 붙여서 보고 있었어요. 그런데 You don't give a fuck 이라는 말이 tu t'en fous로 번역이 된 거예요. 어? 뭐? 어? 안 돼! 불현듯 몇 년 전에 제가 떠올랐어요. 왜냐면 몇 년 전에 친구네 집에 초대되어서 갔는데 점심 메뉴로 제가 햄버거를 먹고 싶다고 하니까 친구 부모님께서 Il y a McDonald's et KFC, tu veux quoi 나영? 맥도날드랑 KFC 있는데 뭐 먹을래 나영아? 라고 물어보셨을 때 je m'en fous 라고 말했거든요. 그때 미묘하게 공기의 흐름이 바뀌었었는데 그때는 왜 그랬는지 전혀 이해를 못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저는 I don't give a shit 이라고 말한 거예요. 그 친구 부모님을 만나기 전에 저는 프랑스 친구에게 je m'en fous를 I don't care 이라고 들었기 때문에 아무거나 괜찮다라고 말하고 싶은 제 마음이 결론적으로는 I don't give a shit으로 표현이 된 거예요. 아, 어떡해. 망했다. 그래서 오늘은 다른 분들이 저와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시도록 프랑스 사람들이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쓰는 단어 foutre와 상관없어 아무거나 괜찮아 를 말할 수 있는 적절한 표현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foutre를 한국어, 프랑스어 사전으로 찾아봤어요. 사전에는 속어로 성교하다 영어의 F 단어고요. 구어로 하다, 그리고 두다 등등의 뜻이 나옵니다. 이제 일상생활에서 쓰이는 표현들을 봅시다. 첫 번째로는 je m'en fous, 영어로는 I don't give a shit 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두 번째, tu te fous de moi, 이거는 영어에서 you don't care about me, 너 나 상관 안 하지 이런 뜻이에요. 세 번째, je suis foutu, I'm fucked up, 아 망했어 이런 뜻이고요. 네 번째, tu fous quoi, 이게 상황에 따라서 두 가지로 해석이 되는데요. 첫 번째로는 What the fuck are you doing? 아, 너 도대체 지금 뭐 하고 있어? 이런 뜻이고요. 두 번째로는 What do you put으로 쓰여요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친구분이 Tu fous quoi dans tes 김밥? 이라고 물어보면 네 김밥에 뭐 넣었어? 이런 뜻이에요. 나쁜 뜻이 아니고요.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Va te faire foutre, Fuck you고요. 여기에 이제 엄마라는 표현을 더하면 더 심각한 욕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j'en ai rien à foutre 등등이에요. 자매품으로는 je m'en fiche가 있는데요. 얘도 이제 비속어로 나는 상관없어, I don't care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과거의 저처럼 선택이 필요한 상황에서 아무거나 괜찮다 혹은 둘 다 상관없다와 같은 말을 공손하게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첫 번째로 ça m'est égal, 둘 다 똑같아요. 즉, 둘 다 괜찮아요. 두 번째로 les deux me vont, 둘 다 나한테 괜찮아요. 세 번째로 peu importe, 별로 안 중요해요. 즉, 아무래도 괜찮아요. 아니면 간단하게 j'aime les deux, 둘 다 좋아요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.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나요? 혹시 배우고 싶은 다른 일상생활 표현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다음 영상 주제로 쓰도록 할게요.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작업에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. 그럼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안녕, au revoir.